사심을 담아 쏘겠습니다.
아! 야야야. <laughs> 야, 그만해.
어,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세그웨이 코리아입니다.
예.
자, 테슬라 차량을 가지고 왔어요.
모델 X?
그렇죠. 이렇게 열리는 대한민국 최초의 gullwing door, 예.
예. 그렇죠. 요게 원조죠.
<laughs> 요게 원조, 어, 모델 X랑 똑같은 버전입니다.
예. 예. 모델 X가 이걸 보고 따라한 거죠.
그렇죠.
예.
아우,
어, 터프해.
아우, 이렇게 열리잖아.
어.
에이티 텐이 이천이십육 년형으로 이제 다 들어왔습니다.
아. 오.
아우 추워. 아우 추워. 아우 추워.
어. 굉장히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겁니다.
<laughs> 너무 오랜만이네.
언박싱 영상. 예.
야.
가위질이 좀 그리우셨죠? 예.
<laughs> 아, 아. 우. 들어왔어요. 그레이의 빨간색, 그레이의 레드, 요 삼각김밥까지 똑같이 다 들어왔고, 야, 이제 뒷밤바도 들어가 있어요. 뒷밤바.
예.
뒷밤바.
뒷밤바, 뒷밤바.
얘는 옵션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요 뒷밤바는 이제 옵션.
예. 예. 옵션.
이렇게, 이렇게.
야,
이런 친구들이 딱 오면 딱 악수를 한 번씩 해야 되거든.
악수요?
예. 안녕. <laughs> 안녕.
그 이벤트를 하시잖아요?
예, 이벤트가 거의 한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사이가 될 거예요.
대략적으로.
완전 좋은 기회. 이건 말도 안 되는 기회. 또 우리 본사에서 또 이거 했다가 또 대리점 총판들이 왜 니네 마음대로 해?
예.
<laughs> 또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예, 빨리 기습적으로 빨리 하고 빨리 주고 끝내려고 합니다.
아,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예. 뭐 저희가 뭐 다른 대리점이나 총판들한테 미리 알리고 이러진 않습니다, 저희가.
네. 그렇죠. 우리는 절대 알리지 않아요.
예.
우리는 본사놈들이기 때문에.
알리면 저희가 못합니다, 그렇게.
<laughs> 그렇죠. 알리면 안 하려고 하니까 다들 이 주기가 싫은 거예요.
예.
아니, 잘 나가는데 왜 줍니까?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잘 나갈수록 고개를 숙여라. 자, 이제 저희 이제 설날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명절 설날이 지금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어, 오랜만에 온 가족이 한 자리에 이제 모이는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동안 못다한 얘기들, 어떻게 살았니? 뭐 먹고 살았니? 왜 안 왔니? 뭐 이런 거부터, 너 왜 장가 안 가니?
예. 예.
너 왜 시집 안 가니? 귀에 피나는 소리들 굉장히 많이 듣고 계실 텐데요. 예, 집안의 어르신들이 특히 아버님들, 어머님들께서 내가 낳은 이 소중한 자식들이 또 가정을 이루고 또 그 가정에서 또 아이가 또 태어나고 굉장히 화목한 명절을 지내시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설날에 이벤트를, 기습 이벤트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나의 효자, 효녀야, 우리 지금 같이 보고 있잖아. 이걸 사달란 말이야.
요걸 사달라 말씀하신 것도 괜찮은데
<laughs> 그렇죠. 그냥 보는 거예요.
그냥 틀어놓으세요.
<laughs> 그렇죠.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이 이 영상을 먼저 보시고 우리 효자, 효녀분들이 딱 왔을 때, 아니면 사위, 효자 사위, 그리고 효자 며느리 이런 분들이 왔을 때 이걸 그냥 틀어놓는 거예요.
네. 네.
아무렇지도 않게 리모컨을 딱 눌러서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ATV 이걸 사달라, 이걸 사줘야 된다, 내가 요즘 이 에이티브이에 관심이 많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조용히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아, 어떤 안전 장치가 있길래.
네. 차동장치가 앞, 차동장치가 뒤에 있는 삼 세대 차동장치가 들어가 있는 에이티브이는 전 세계에 세그웨이 하나밖에 없었다는 사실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핸들을 싹 틀었을 때, 우리 아버님이 핸들을 싹 틀거나 우리 어머님이 핸들을 싹 틀었을 때 오른쪽 바퀴와 왼쪽 바퀴에 차등을 줘서 절대 넘어가지 않는 그런 에이티브이를 대한민국에서 이 년 동안 런칭을 해서 지금 현재 거의 천 대에 육박하는 에이티브이를 판매를 했습니다. 이 핸드폰, 이 핸드폰으로 제 뒤에 있는 모든 세그웨이의 전 제품이 다 이 핸드폰으로 제어가 됩니다. 시동을 걸 수도 있고 시동을 끌 수도 있고 키가 없어도 핸드폰만 갖다 대면 시동이 걸리는, 그리고 골든타임을 지키는 세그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세그웨이가 빵 하고 사고가 나거나 아니면 뒤집어진 상태로 삼십 초를 유지했을 때 내가 지정한 세 분한테 이 핸드폰으로 지도 서비스와 문자 서비스가 이 휴대폰으로 날라옵니다.
네.
이 날라오게 되면 어디에서 사고가 났는지, 그리고 몇 시에 사고가 났는지 이런 것들이 한눈에 다 핸드폰으로 보이면서 일일구에다 전화해서 지도까지 보내주면서 이 사람의 골든타임을 지킬 수 있는 가장 안전하고 이 레저 생활을 하는데 꼭 있어야 될 에스오에스 문자 서비스가 발송된다는 사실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두 가지만 가지고도 아, 저걸 정말 사줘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때마침 우리 효자 효녀분들, 효자 사위, 효자 며느리분이 모두 보고 있는 가운데 다 같이 제 유튜브를 지금 보고 계실 거예요. 아버님이 몰래 틀어 놓으셨을 거예요.
떡국 먹고 지금 보고 있어요, 지금.
어, 막 보고 있어.
네.
여기 에이티 텐, 자, 요 잠바 세그웨이 전체 다 자수에 막 물을 뿌리고 막 비가 와도 막 이것만 싹 올려갖고 입고 다니면 비옷처럼 입을 수 있는 이 세그웨이 방수 방풍이 되는 windbreaker, 요 제품 아버님 사이즈 하나와 그 다음에 윈드스크린, 방송을 끝까지 봐야 이게 공개가 됩니다.
네. 네. 세그웨이. 네. 예. 예. 네.
윈드스크린까지 이렇게 두 개를, windbreaker, windscreen을 저희가 무상으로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뭐 사은품을 준다고 해가지고 싸구려 드리지 않습니다.
절대 싸구려가 아닙니다.
네.
이거 지금 돈 주고도 살 수 없습니다. 요거 오늘 소개하는 윈드스크린도 세그웨이에서 만든 정품 윈드스크린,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이 옷도 세그웨이 코리아가 본사랑 통해서 만든 이 windbreaker, 예, 요렇게 두 개를 에이티 텐을 계약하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요거 언제까지인지 아십니까?
언제까지인데요?
설날 연휴부터, 연휴부터 시작해서 이십, 이십이일까지, 이십이일이 그렇죠.
예. 이 일. 그 다음 주 주말까지예요.
그 다음 주 주말까지 계약금을 십만 원이라도 딱 넣어주시면 요거 에이티 텐 윈드스크린, 그 다음에 제가 입고 있는 이 윈드브레이커가 무상으로 따라갑니다.
예.
아, 본사놈들 진짜.
똑같습니다. 이 식스를 명절 때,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날로부터 이월 이십이일까지고요.
예.
구매를 하시면 얘는 조금 더 파격적입니다. 윈드스크린과 정품입니다.
예.
세그웨이 정품.
정품이에요.
예, 이거 저희가 안 깠어요, 일부러. 예, 알리산 아니에요.
알리산이 아닙니다, 지금.
그리고 카메라를 가지고 이쪽으로 싹 와야 돼. 이쪽으로 와. 와. 와줘.
예.
와줘, 와줘. 더 와.
아.
야, 이거 열선 어디 갔어? 야, 이거 열선 어디 갔어?
열선이 없네.
이거 열선 안 달아놨네. 아니, 씨.
그렇죠. 이게 원래 달려나오는 게 아니니까.
아니, 열선 달아놓으라니까 또 안 달아놨네. 또 짜증나. 자, 그럼 카메라를 잠깐 싹 돌려가지고 텐으로 가, 텐으로.
아. 텐으로 보면은,
타. 자, 이걸 식스라고 생각하시고 열선이 여기에 딱 열선까지 삼십오만 원짜리 열선을 저희가 여기다가 식스에다가 싹 달아가지고 요 핸들을 잡았을 때 뜨끈뜨끈하게, 그리고 이 엄지를 눌렀을 때도 이 엄지도 뜨끈뜨끈하게, 엄지, 그 다음에 이 핸들까지 해서 삼십오만 원 상당의 열선과 그 다음에 이십사만 구천 원짜리 이 윈드스크린을 장착을 해주겠습니다.
예. 예. 열선이 몇 도인지 아세요?
열선 팔십 도, 팔십 도입니다.
팔십 도요? 손 녹는 거 아니에요?
손 장갑 끼고 만지셔야 돼.
아,
얘는 열선이 기본으로 장착이 돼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렇게 구성을 했고, 자, 이 친구는 열선이 안 들어가는 아이이기 때문에 열선과 윈드스크린을 그냥 줘버리는 거예요.
예. 예. 줘버린다? 예.
육십만 원 상당. 자, 지금까지 이런 이벤트는 없었어요. 우리 효자, 효녀 여러분, 지금까지 이런 이벤트는 없었습니다.
예.
얘들아, 걱정하지 마라. 이거 사줘서 고맙다.
아, 신제품이죠. 따끈따끈한 박스가 보이네요.
자, 이거 신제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세그웨이입니다. 누가 봐도 정품.
세그웨이. 아, 정품.
예, 정품 뭐 이렇게 그 뭐 카메라 판매하는데 보면은 막 이거 할 때 막 샥 해가지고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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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아, 정품이 딱 보이네. 예.
아시죠? <laughs> 그냥 할게요.
예. 그동안 안 나왔던 게 좀 이상했습니다.
아, 이거를 안 남아서 저희가 사제 다른 회사 거 막 사다가 세그웨이 브라켓 만들어서 붙이고 막 그랬었죠.
예. 예.
야, 이거 역시 정품이라 뭔가 틀리네.
포장 상태가 아주, 예.
응? 포장 상태가 아주 좋네.
야, 어.
야, 이 두께가 요, 요 두께 좀 보세요, 요거.
두께 볼까요?
예, 두께가 사 티, 사 티.
두께. 오, 몇 티야 이거? 사 티면 거의, 거의 유리창만한 두께예요.
이거 자동차 유리예요. 예.
자동차 유리창만.
유리창만한, 예, 이 사 티짜리 유리창 두께에다가 또, 또 이렇게 하면은 또, 야, 세그웨이.
야, 아, 레떼로 로고가 그냥 딱 박혀버렸네요.
이거, 이거 뭐 어떻게 뭐 정품 아닌데요 할 수가 없네.
아, 이거는
정품 세그웨이. 뭐 각종 볼트너트와 또 브라켓이 또 싹 들어있네요. 브라켓은 또 세그웨이만 딱 맞게 또 제작을 했다고 해요. T수도 삼 티짜리로 완벽하게, 브라켓도 삼 티짜리.
어, 브라켓도 튼튼합니다.
예. 아, 브라켓이 너무 튼튼해요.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어,
음. 이렇게 해서 요렇게 두 개가 연결이 되면서 핸들 쪽에 이 볼트 네 개가 있죠. 요 앞에 볼트 네 개가 딱 들어가는 거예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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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볼트 네 개로 지탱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폴리카보네이트의 이 원료라고 하죠.
예.
원료는 사빅, 이 전 세계에서 일 등이 사빅이라는 브랜드인데 이게 사빅 브랜드로 만든 거예요.
아, 예.
사빅.
사빅의 원료를 써서 지금 만드는 거죠.
그렇죠. 예. 사빅 폴리카보네이트로 만들어서 정품 레떼루를 갖다가 빡 찍은 거죠. 그래서 여기에 세그웨이, 예, 이렇게 마크까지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예. 이게 자외선 차단 돼요?
자외선 차단 당연히 되죠. 사빅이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에 유브이 코팅 그리고 변색까지 막아주는 이 사빅표 이 폴리카보네이트를 적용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음.
어. 아, 내 피부도 지킬 수 있고, 변색도 안 되고.
그렇죠. 그렇죠.
어, 너무 좋은데요?
강하고,
이게 강도가 유리의 삼백 배라고 합니다.
그렇죠. 유리의 강도가 삼백 배예요.
어.
그러니까 오한마로 때려도 안 깨진다. 왜 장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사빅 폴리카보네이트 좋고, 뭐, 삼백 배 유리의 강도 더 센 거 뭐, 다 좋은데, 우리가 뭐 확인할 길이 없잖아요.
네. 뭐 좋고, 네, 다 좋아. 어, 다 좋지. 내가 그거 확인을 시키려고 내가 오늘 별의별 걸 다 준비했습니다.
아,
자, 한번 가지고 한번 돌아와 보세요.
아, 뭔데?
<laughs>
뭔데? 어. 뭐야, 이게?
놔, 놔, 다 놔, 총 놔. 야, 씨.
어, 총 뭐야, 이거?
자, 우리 <laughs> 이거 총알 들어있나요? 아직 안 들어있죠? 자, 저희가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수적으로 갈게요. 일단은, 어, 오늘 이, 굉장히 이색적입니다.
음. 자, 곤충 준비했어요.
저번에 한번 봐, 보셨던 거예요.
네, 곤충을 저희가 한 번 쓰고 버리는 것이 아니라 계속 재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토바이 속도로 쫙 달리고 있는데 이만한 매미가, 이만한 매미가 튀어나오면서 내가 달려가는 속도와 얘가 오는 속도로 해가지고 눈이 아니라도, 이쪽 눈이 아니라도 이런 데만 스쳐도 아구창을 한 대 맞은, <laughs> 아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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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미의 날개로, 예.
매미로 날개로 아구창을 한 대 맞은 그런 느낌.
어.
예? 거기에 얘 이름이 뭐더라?
예?
장, 장수하늘소인가?
예. 풍뎅이?
아, 사슴벌레.
아, 사슴벌레.
사슴벌레는 크잖아. 이 사슴벌레 뿔로 막 여기를 딱 맞으면 여기 사슴벌레가 여기 뿔이 여기 꽂혀 있죠.
예. 예.
장수,
사슴벌레는 집게고
야, 그냥 사슴벌레인 거야 지금 이게.
빨간색. 이런 이, 이것도 빨간색이야. 어? 어, 씹새끼야.
여기 사슴벌레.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아,
사슴벌레가 우리가 오토바이를 막 신나게 타고 있는데 사슴벌레가 갑자기 튀어들어서 이 사슴 뿔로 갖다가 여기를 딱 찍으면 여기 뚫려버린다는 거죠.
바로 피어싱 돼버리는 거죠.
그렇죠? <laughs>
페이스 피어싱 바로. 네.
이런 애들이 윈드스크린이 장착돼 있을 때 어떤 느낌이 나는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 거고, 직원분 중에 한 분, <laughs> 아, 밀리터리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는데 요거를 지금 쏘면
어, 밀리터리를 조, 좋아하시는 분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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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렇게 돼요.
실제 총 뭘 모델로 만든 거예요?
미국에서 쓰는 이제 베레타,
아, 베레네.
아, 베레 중에 최고 베레, 베레타네?
아, 베레타.
요거, 오,
아,
그냥 맞으면 멍이 든대요. 왜 우리가 이걸 갖고 왔느냐?
이걸 쏠 거예요, 오늘?
오늘 이걸로 우리 윈드스크린, 이, 이 윈드스크린을 맞춰 볼 거예요.
아,
아니, 우리가 자꾸 삼백 배라고 했잖아요. 뭐 강도가 유리에 삼백 배니 이백 배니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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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런 걸로 맞춰봐야, 예?
아, 그죠.
뭐 우리가 이거 던지는 것 같다 이게 되겠습니까?
아,
예, 요 정도는 돼야 정품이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아주 힘들게 섭외했습니다. 이거를 안 갖고 오려고 애를 쓰셨는데 거의 저희가 반협박을 해가지고 갖고 왔는데, 요게 세 개 요렇게 해가지고 탄피통까지 해가지고 육백오십만 원.
어, 아, 육백만 원이요?
네. 육백오십만 원.
아, 육백오십만 원.
네. 네. 육백오십만 원을 드리셨어요.
아, 이거, 이거 큰 거, 이게 제일 비쌀 거 아니에요?
네.
이건 얼마예요?
이게 이백만 원 정도.
아, 이백만 원.
자, 이게 이백만 원.
아, 저 잠깐만.
총주인을 모시겠습니다. <laughs> 총주인. 자, 총주인.
아, 총부사.
야, 총부사. 야, 이거 기가 막혀요. 좀비 때려잡으러 가는 거예요, 지금. <laughs> 지하철로.
아, 지금 총기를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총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요거는 이제 권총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미국에서 쓰는 베레타가 원본이고
네.
아, 기가 막히네.
가장 약한 총.
약간, 약간
네, 네.
아, 이게 가장 약한 총.
총. 예, 이 일 단계겠죠?
일 단계,
일 단계.
네.
음.
이제 이 단계. 미국에서 보통 엠포 하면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어?
엠포.
엠포, 엠포.
예, 엠포.
어.
엠포를 단축시킨, 더 단축시킨 그 제품이고, 이제 더 이제 중간 총 이제 이제 얘는 이제 엠십육, 엠십육.
우와. 와. 엠포, 엠포. 엠식스? 엠십육이야, 이게?
예,
어.
야.
엠십육의 현대 버전을 해서 얘는 이제 가장 큰, 가장 긴, 예.
야, 대박. 제가 대박이십니다.
어.
<laughs> 명절인데 다들 난리 났겠는데요. <laughs> 야, 총, 권총 줘. 권총.
권총, 권총.
자.
어.
이 윈드스크린 하나 작살 내려고 합니다. 요, 요거 오늘 작살 내기로 딱 얘기가 끝났습니다.
아. 아.
가스를 좀 약하게 안 되냐 그랬더니 죄송한데 안 돼요.
예.
이거 망가지는 거냐 그랬더니 그냥 망가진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그래서 우리 한, 한 개만 망가뜨려 보려고 합니다.
아.
여기서 뭐 벌레나 뭐 비비탄 총이나 뭐 막 날라와도 뭐라고 해야 돼요?
예.
이거 방탄유리야 이 새끼야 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는데, 이 상태에서 한번 저희가 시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핸들을 돌려도 절대 닿지 않는, 왜냐하면 순정이고 이 세그웨이가 만든 거잖아요.
예.
아주, 예.
투과율이 지금 괜찮으신 거죠?
예, 지금 유브이 코팅 되어 있고요. 유브이 코팅 되어 있는 것 같고, 예, 여기도 지금 투과율이 <laughs> 다 도망가.
예, 이쪽 한번 볼까요? 예. 어, 투과율 좋습니다.
<laughs> 네, 투과율 굉장히 좋아요.
투과율 좋아요.
근데 살짝 아지랭이가 있습니다. 아지, 어, 아질아질 하는 건 있는데 어차피 이렇게 숙이고 계속 타지는 않으니까요.
예. 네.
계속 이렇게 앞에 보시고 타시다가 바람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예. 막내죠? 저희 회사의 막내분이죠.
예, 예. 막내분이 한번 뭘로 던지고 싶어요? 제가 상사이긴 하지만 그냥 하나 골라보세요.
그동안에 쌓였던 거를, 쌓, 쌓였던 거를 한 방에 푸는 찬스.
어, 그냥, 어, 그냥 아구창을 한 대 때려야 되겠다.
<laughs> 아!
<laughs> 아, 그걸로. 아, 알았어요.
어!
풍뎅이, 장수풍뎅이. 자, 그거 잡으세요.
풍뎅이만큼 쌓였구나.
야, 거기서 제일 큰 걸 집었어.
아, 역시.
자, 자, 그 상태입니다. 저, 야, 저거 지금 던질라고?
네, 던질 거예요. 잠시만요.
나한테 던질 거야, 저거?
던질게요.
<laughs> 저거 지금 나한테 던진다고?
어?
자, 자, 오토바이를, 오토바이를 내가 막 육십, 칠십으로 다 달리고 있습니다.
던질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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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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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고 있습니다.
잠깐만.
자, 어우, 씨, 아이고.
너 진짜 왜 이렇게 세게 던져? 너무 세게 던지는데?
자, 막 달리고 있습니다. 막 칠십, 팔십 킬로미터 막 달리고 있는데 벌레가, 아유, 씨.
아이고.
어, 제일 큰 거 카메라에 한번 보여주세요. 사슴벌레.
예.
아, 야, 사슴벌레 손바닥만한 거.
사슴벌레 한번. 예.
아이고, 씨.
오.
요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사슴벌레가 여기서 박거나 아까 장수풍뎅이가 박았을 때 배가 터져서 죽겠죠. 자, 아무튼 이렇게 안전한 윈드스크린을 장착을 하실 수가 있다.
월 삼십칠만 원이죠?
월 삼십칠만 원이면 우리 아버님한테 사십팔 개월 동안 삼십칠만 원씩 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저 윈드스크린과 제가 입고 있는 잠바를 하면 저희가 두 달치를 거의 내드린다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얘들아, 걱정하지 마라. 이거 사줘서 고맙다.
하나, 둘, 어우. 자, 자, 혹시나 또 한 대 맞아가지고 눈탱이 밤탱이 되면 안 되니까.
아, 저런 걸 써야 돼요, 지금. 예. 또, 개인적인 감정을 담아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이거 뭐야? 파, 파리야, 파리? 갈겨주실 거잖아요. 저기 우리 우리 저 옷을 괜히 입은 게 아니에요. 갈기실 분이 이제 갈기셔야 되는데 권총부터 한번 갈겨주시죠.
권총 한번 볼게요. 야, 씨, 쏜다고 진짜?
야, 권총. 야, 진짜 쏜다고?
진짜 쏠 거야?
야, 씨. 야, 막 달린다, 막 달리고 있다.
야, 너 진짜 쏠 거냐고?
<laughs> 자, 자, 갈겨주세요.
사심을 담아 쏘겠습니다.
우와, 어, 야, 뭐야?
오!
쐈어?
날아간 거야?
나, 나갔어?
한 번만 더 쏴보세요.
한 번만 더. 어!
오! 한번 자 볼게요.
우와, 씨.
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이거?
뭐야? <laughs> 야, 어디야?
어, 멀쩡합니다.
아니야, 여기 구멍, 여기 하나 있어. 하나, 둘, 자국은 있어.
아, 네, 자국 났어요.
흰, 흰색 자국이 났네. 두 개가 났네.
네, 네.
야, 금 간 거 아니야?
금가진 않았어요.
<laughs> 금 가진 않았어?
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어, 야, 씨.
죽겠다, 야, 이거.
야. 뭐야, 씨. 아, 쟤 너무 큰데, 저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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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야. <laughs> 야, 그만해. 미안해. 아! 아!
아.
야, 씨.
한번 볼게요.
와.
와.
어마어마합니다.
아, 근데,
야, 대박이다, 진짜. 아니, 저 총도 대박인데, 저 총도 대박인데, 이 윈드스크린이 사람을 살릴 수 있네요.
와. 예. 예. 그러네요.
예. 이거 왜 우크라이나나 러시아에서 전쟁 중에 에이티브이를 타고 다닌다고 해요, 이걸. 근데 이걸 왜 다는지 이제 알겠네.
어.
이거 두세 개씩 막 달아야 되네. 양옆으로 해가지고 막 한 바퀴 돌려야 되겠네.
어.
<laughs> 쭉 돌려가지고 이걸 달아놔야 되겠네.
차에 달고 싶은데요?
그니까 이거를 차 유리 대신 이걸로 하면 안 되나? 자, 이번엔 세 번째입니다. 비가 왔을 때도 아시잖아요.
예.
비 올 때 오토바이 막 속력 사십, 오십 되면 막 여기 막 너무 따가워요. 자, 한번 쏴주세요.
어.
아, 좋다. 아, 좀 위로 쏴도 돼요. 아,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이렇게. 됐습니다.
어.
야. 자, 이제 이 정도만 보여드렸는데도 여기서 구매를 아직도 안 하고 계십니까?
아, 우리 총까지 쐈습니다.
아직 지금 뭐 전화 안 되십니까? 지금 전화 고장 나셨어요? 이제 전화하셔서 월 삼십칠만 원에 이왕 가족들이 모였을 때 아버님을 좀 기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월 이십칠만 원, 십만 원이 더 쌉니다. 왜 십만 원이 더 싸냐? 이거는 천 씨씨에 구십칠 마력, 이 친구는 사십사 마력, 육백 씨씨이기 때문에 가격이 천구백구십구만 원, 천오백사십만 원. 그래서 할부 프로그램을 진행했을 때 이 친구는 월 삼십칠만 원, 월 이십칠만 원 이렇게 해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오늘 너무 재밌는데요?
아, 너무 재밌죠? 자, 아직도 구매가 망설여지십니까? 제가 마지막에 종결을 하나 지어드리려고 합니다. 네. 자, 저희가 수입하는, 저희 세그웨이 코리아에서 수입하는 세그웨이 전 제품은 배상물 책임보험, 케이비손해보험 십억 원짜리 배상물 책임보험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이걸 왜 강조하냐면, 이런 유틸리티 바이크들, 이런 모터스포츠의 바이크들은 보험회사에서 절대 배상물 책임보험을 받아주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떼쓰고 달래고 거의 일 년을 쫓아다녀서 케이비손해보험 배상물 책임보험 십억짜리를 얻어냈습니다. 그 이유는 그만큼 안전하다는 게 증명이 되었고, 지금까지 한 번도 보험을 써본 적이 없습니다. 오토바이의 불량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쯤에서 우리 효자 효녀분들, 그리고 우리 효자 사위분들, 효자 며느리분들 이제 하나 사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저희는 언제나 안전한 제품, 안전과는 타협하지 않는 세그웨이 코리아가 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